사천시 보건소에서는 어르신 건강을 위한 균형 잡힌 영양 해법을 제안합니다. 하루 삼시세끼 잘 챙겨 드시고 계신가요? 주변에 보면 기력이 없거나 입맛이 돌지 않아서 김치 하나에 밥 한 술로 끼니를 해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국민건강영양조사에 따르면 65세 이상 고령자의 16.3%가 영양 섭취가 부족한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영양 섭취 부족은 체중 및 근육 감소를 유발하게 되고요. 또 근육 감소는 곧 노화로 이어지게 됩니다. 50세 이상의 성인은 매년 1에서 2% 근육이 감소하고 또 80세에 이르면 총 근육량의 40에서 60%가 감소된다고 합니다. 이미 WHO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이런 근감소증을 질병으로 등재하고 있습니다. 자, 어르신들 어떠세요? 영양 섭취가 부족할 경우 그 심각성이 느껴지시죠? 보건복지부와 한국영양학회에서는 식품구성 자전거를 통해서 우리 몸의 영양소 균형을 위해 어떻게 먹어야 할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곡류는 매일 2 내지 4회 정도, 그리고 고기, 생선, 달걀, 콩류는 매일 3 내지 4회 섭취하시고 나물이나 생채, 쌈 등의 채소류는 매 끼니마다 2가지 이상 드시는 것이 좋겠고요. 과일류는 매일 한두 개, 그리고 우유와 유제품류는 매일 한두 잔씩 꼭 챙겨 드셔서 건강 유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균형 잡힌 식사뿐만 아니라 자전거 앞바퀴에 보이는 수분의 섭취도 아주 중요한데요. 일반적인 경우 하루 8잔 이상의 물을 조금씩 그리고 자주 섭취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반면에 심장이나 콩팥 질환 등이 있는 경우에는 전문의와 수분 섭취에 대해서 충분히 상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그렇지 않은 식단, 어느 쪽이 더 건강해 보이시나요? 음식 조리 시 매실청을 쓰는 것은 설탕이 발효되어 문제될 게 없다. O, X. 정답은 X입니다. 매실청을 만들 때 들어간 설탕은 발효가 되었다고 하더라도 혈당을 올리기 때문에 특히 당뇨가 있는 사람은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고기 섭취는 제한해야 한다. O, X. 정답은 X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감소하는 속도가 빨라지므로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필요합니다. 지방이 적은 살코기, 두부, 생선 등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단한 재료로 만들 수 있는 요리를 소개합니다. 파프리카, 양파, 애호박, 그리고 두부를 한 입 크기로 자르고 손질한 채소를 기름에 살짝 볶아주세요.
채소가 어느 정도 익으면 물을 반 컵 붓고 간장, 된장, 다진 마늘을 넣어주세요. 양념이 잘 섞이면 두부를 넣고 졸여줍니다. 완성된 소스를 밥 위에 올리면 완성! 균형 잡힌 영양 섭취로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